얘 이름은 팡이에요. 팡이 어제 주운 아이죠. 노란 꽃들도 예쁘게 피어있죠. 너무 탁 트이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길들은. 이시아에 오니 이런 표지석이 아주 많습니다. 고양이랑 강아지랑 친한가 보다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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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르막길 없어요 이제?
한 걸음씩만 더. 아, 좋습니다.
아, 조그만 도리토스인데 진짜 맛있어요. 응? 계속 이런 길을 따라서.
쭉 이런 길들이 있는데 슬슬 해가 저희 앞쪽으로 이렇게 오고 있죠. 진짜
어떻게 이런 풀만 먹고 이 등치를 유지하지? 너네 진짜 많이 먹어야겠다.
그러니까 훅 뜯어먹는 소리 들어봐.
어. 구경하러 왔니? 말 거니까 우리 쳐다봤어. 그러면 카스텔라 세 개 주세요. 우리 식당 잘 있겠죠?
잘 있을 겁니다.
지금까지 모든 건물이 다 닫은 것처럼 <laughs> 보이지만 잘 있겠죠? 제발. 어, 열었어. 좋아 좋아. 와, 되게 선택권이 스텔레이 가고 아르수아 가고 나면은 산티아고입니다. 우와, 이 빠에야는.
음.
근데 이 식감이 아, 모르겠네. 쭉?
아, 좀 약해진다.
<laughs> 그래?
뭐라 해야 되나?
그리고 도프리 먹고 싶으셨나요?
요런.
아이스크림 넣어놓은 느낌 있잖아.
어.
이 아이스크림 통에.
어.
전 제 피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마니. 보이시나요? 오마니.
쭝쭝아 잘 살아라. 영아야 직장 그만둬라. 그리고 우리 저녁이 다 해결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.
네, 루시오 우리가 가려는 데죠.
어.
아무것도 안 나타날 것 같은 곳인데? 성당 같은데? 잠깐 일단 가방. 여기가 옛날 성당이었나 봐. 해석 해석해드리고. 저기 교도소 그런 방 같은데.
Eh, pero si os conectasteis en Cebreiro ya os vale para aquí.
근데 오세브레이로도 와이프 없었는데 생각해보니까.
여러분, 프라이팬도 있고 냄비도 하나 있습니다. 일, 이 층으로 이렇게 연결돼가지고. 무엇이 두렵고 무엇을 두려워했는가? 나는 괜찮아. 내가 사랑하는 가치를 찾는 게 중요하다. 별이가 현실 때문에 두려워했다. 발냄새가 심하다며 자기 발을 내게 내민다. <laughs> 물론 맞진 않았다.
네, 안 돼! 안 맞. 재영이가 좋은 노래를 들려줬다. 감동받았었는데 알고 보니 슬램덩크 애니 주제가다. 내 발냄새가 고약하다. 재영이가 맡질 않는다. 기필코 맡으라고 기습 공격을 했다.
Maybe put it in the microwave.
Microwave one more time.
<laughs> Uh, you bring this when you go to mountain or hiking and rice?
Army put style when they
Yeah. Uh, uh.
저희는 이제 어, 독일 친구 모모와 함께 식사를 다 마쳤고 어, 이제 쉬려고 합니다. 오늘은 이 아름다운 알베르게에서 잘 쉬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 내일 봐요.
안녕.
안녕.